안녕하십니까. 파주시장 예비후보 황의만입니다. 오늘 황의만의 2분 토크는 공릉천 하구의 낚시구역을 확장하고 공릉천에서 여가시설을 더 확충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간의 과정은 다 생략하고요. 지금 현재 공릉천에서의 낚시는 하구의 일부 제한된 구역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구역을 더 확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수도권 일대에서 천연적으로 흐르는 물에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곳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공릉천 하구의 낚시터는 매우 인기가 좋습니다. 주말이면 교통이 혼잡할 정도이죠. 일부 외지인들이 와서 환경 피해를 주고만 간다는 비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철저한 감시와 함께 외지인들이 파주의 농산물을 소비한다거나 주변 관광지를 간다거나 하는 등의 연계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파주에 돈이 떨어지도록 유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연을 즐기는 것은 바라보기도 하지만 낚시처럼 직접 체험하기도 하고 느끼는 방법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위적으로 막는다는 것은 불가능하기도 하거니와 자연스럽지도 않습니다. 공릉천은 그 자체로 매우 훌륭한 생활공간이자 여가 공간으로서의 기능성이 매우 높은 곳입니다. 환경 훼손을 최소화할 수 있는 대책을 강구하고 주변의 시민들이 더 즐길 수 있는 시설을 많이 만들어서 보다 폭넓은 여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시민들이 공릉천을 더 즐길 수 있어야 공릉천의 환경오염 문제에 관해서도 더 많은 시민들이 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파주시장 예비후보 황의만이었습니다.